안녕하세요. 딸기 연동하우스 삼 차 영상입니다. 고소 작업차가 들어오고 고소 작업이 진행 중인데요. 이 연동에 벌써 트러스 구조가 올라가져 있네요. 저 구조를 트러스 구조라고 하는데 일반 구조보다 훨씬 더 안정적이고 튼튼한 구조라고 합니다. 전 베드를 행잉 거터로 할 예정이라 트러스 구조가 필요했고요. 어, 일반 구조보단 더 돈이 들어가겠죠? 파이프도 두 개 이상 들어가니까요. 서까래도 만들어서 어, 올려놓을 자리에 이동해 놓았고요. 어, 이 장면은 트러스 구조물 용접하는 겁니다. 서까래 만드는 모습입니다. 어, 일반 휘어져 있는 파이프를 가져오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직접 휘는 작업을 하네요. 저 기계 안에 넣으면 일정하게 휘어져서 나옵니다. 서까래를 올려놓으니 제법 하우스 같아 보이네요. 저쪽은 아직 전봇대를 안 빼가서 작업이 아직 안 됐고요. 빨리 뽑아가셔야 작업이 진행될 것 같은데.